오케이. 어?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나이스. 한시, 한시. 큰일 났다, 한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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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뭐야, 나 죽이러 오는 거야, 이거? 어. <laughs> 아, 전테로도 이러고 지금. <laughs>
맛있게 먹어줄게.
아, 어, 무서웠다, 방금. 어. 아니. <laughs> 와, 방금 너무 무서웠다, 방금. 어, 이때 무력이 되나? 가자. 가자! 됐다, 됐다. 아, 잡았다. <laughs> 계십니까, 여러분? 생존자.
네, 계십니다. 로마로 죽여야 돼요.
로마로니, 로마로 혈액팩 먹은 거 봤어요, 저는. 빨리, 빨리 가요.
오케이, 죽여, 죽여, 죽여.
예, 예.
시방님 이거 주세요, 이거. 여기 밟, 밟아주세요.
Stay away or I'll inject you.
어, 저기 죽였다. 투표하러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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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총 졸라 잘 쏘네. 시방이 죽여야 돼. 어, 좋아, 좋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유, 아니, 아니, 이거 잠깐, 아니, 아,
신방님 저 아니에요. 신방님 저 아니에요. 이거 박사님, 박사님 쌤이, 박사님 쌤이, 박사님 쌤이, 박사님 쌤이 두 명이야, 두 명이야.
아니, 잠깐. 아니야, 분명히 아까 먹었어.
이거 로마로님이야, 로마로님, 로마로님.
로마로님 맞아, 로마로님, 로마로님이야.
네, 로마로님이에요.
아, 로마로님이야.
맞아요.
로마로 오면 죽여.
로마로야, 로마로, 로마로야,
맞아요.
로마로 오면 죽여.
로마로야.
로마로야, 로마로, 로마로.
아, 로마로야.
로마로 죽여.
아. 총알 어디있지, 총알?
같이 다녀요. 저 그거 있어요. 그거, 그 해독제 있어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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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잡긴 뭘 잡아, 이 양반.
<laughs> 잡아, 잡아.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아 진짜. 씨.
아, 끝났다, 끝났다.
투표, 투표, 투표.
생존, 생존, 생존.
끝났죠?
예, 끝났어요.
자, 이제 미션, 이제 미션 깨면 되죠?
오케이.
오케이, 미션 깨죠? 오케이, 삼십 초 후에 막 누가 변신하는 거 아니죠? <laughs> 어, 진짜 소름일 것 같은데?
아이, 설마.
저 해독제 있어요.
아, 씨!
어? 왜요? 설리님도 왜 그래요?
뭐야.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그냥 살려줘요.
자, 자. 와, 낚였다. 진짜 대박. 안상. 안상. 전 섬이에요, 섬. 저 섬멸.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아, 이런. 안 낚였다.
뭐였지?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야, 참!
안 밝히시면 됩니다.
안 되죠. 어, 알려주면 안 돼요.
잠깐만, 이거 생각해야 돼요. 그 지금 조련사의 위치는 늑대 인간들만 알아요. 그러니까 늑대 인간들은 조련사가 누군지 대충 유추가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어.
어, 안,
누구야 누구야 빨리 빨리.
와.
어, 잠깐만.
강호 씨 누구야?
야, 지켜줘야 돼, 지켜줘야 돼, 지켜줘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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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어? 난 또 왜?
어? 갑자기?
아니 난 또 왜 들어가는 거죠?
이거 에이스 견제. 아, 여러분 저 살리셔요.
이거 마지막에 이거 마
저, 저 시민이에요.
라마님은 아니에요 이번에.
시민이에요. 진짜 시민이에요.
라마님 진짜
이거 이거 마지막에 서림님이 차시도님을 지, 가리켰어요.
나 좀 살려줘.
살려줘?
이거 투표를 왜 했어?
나 살려주세요.
마지막에 차시도님 가리켰어.
아, 제십일 형 잔잔한 물결. 물의 호흡 제십일 형은 잔잔한 물결입니다.
림혐이래.
저 닌겐이에요.
와.
본인이 걸리셨네. 아.
능력 쓰고 죽은 거야? 레전드네.
내용들도 이 연주 속에 담아 보내겠소. 찬란하게 빛나는 외롭지 않도록 여기 핸델께서 우리가 남긴 무수한 파편들 속에 레나야 좀 도와줘. 별빛 위 찬란하게 빛나 하! 매.